그 사람이 가는 기가 먹었다. 진짜 말도 안 되게 오래 걸린다던가 스타벅스에 갈 때 약간 요런 걸 느낀 게 있었는데.
안녕하세요. INTP 정글입니다. 아이엔티피로서 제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이 아마 일 위가 귀찮음, 이 위가 짜증이 아닐까 싶어요. 오늘은 아이엔티피를 짜증나게 한 상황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일 번은 똑같은 설명 계속하게 할 때. 아이엔티피인 저는 끈기가 좀 부족한 사람이고 말할 에너지 자체도 크지 않은 사람인데요. 그래서 똑같은 설명을 반복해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. 다양한 상황이 있겠는데 먼저 상대방이 이해를 못해서 다시 설명을 해야 될 때, 이거는 짜증도 있지만 살짝 불안도 같이 밀려오는데요. 혹시 내 생각이 틀려서 이 사람이 이해를 못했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늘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이-, 있다는 거를 염두에 좀 두고 있어서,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 다시 설명해서 다행히 세-, 상대가 이해를 한다면 짜증이 사라지면서 동시에 안도감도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상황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는 기가 먹었다, 혹은 주변이 너무 시끄럽다, 그래서 계속 했던 말 반복해야 한다. 그러면 정말 오로지 짜증만 이백 퍼센트입니다. 말하는 것 자체가 피곤한 일인데 똑같은 말을 또 말해줘야 되고, 근데 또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더 좀 싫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짜증나는 상황 이 번은 똑같은 말을 계속 들을 때입니다. 저는 같은 말을 제가 하는 것도 싫어하지만 같은 말을 계속 듣는 것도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. 아이엔티피가 기본적으로 말로 하는 의사소통에서 에너지가 금방 소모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, 제가 뭐 뭔가를 잘못해서 똑같은 잔소리를 계속 듣는다? 이건 뭐 어쨌든 제 잘못이니까 그러려니 하는데요. 그냥 자유롭게 대화하거나 의견을 얘기하거나 하는 중인데 상대방이 같은 주장만 계속하고 또 자기 주장이 받아들여질까지 무한 반복하는 뭐 그런 분이 있으면 그 상황은 정말 힘듭니다. 내 생각은 너랑 다르다고 의사를 표현했고 네 생각은 그렇구나 라고 그냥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기만 해도 되는데, 마치 자기 말이 백 퍼센트 맞다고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무한 반복하는 상황. 저는 이게 엄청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 특히 예를 들면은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이 저랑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데 뭐 계속 그렇지 않아요? 라고 자기의 얘기만을, 생각만을 강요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 상황. 그러면 저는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안 친한 분이 그렇게 하면은 그냥 아, 그렇구나 막 이 정도로 간단히 리액션을 하고 넘기려고 하는데요. 정말 이건 아니다 싶은데 계속 반복적으로 말하면 짜증을 드러내는 상황도 있긴 합니다.
그리고 삼 번. 이게 뭔가 제 가장 원초적인 짜증을 자극하는 것 같은데, 상식적으로 효율적인 방법이 있는데 비효율적인 방식으로 일을 처리해서 피해가 올 때. 아이엔티피는 자신의 이론이나 논리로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사실 현실에선 잘 안 될 때가 많잖아요. 특히 이런 것처럼 어떤 방식이 가장 효율적인 게 눈에 보이는 상황인데 그렇게 안 해서 뭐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이 더 들고 그러면 좀 짜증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유명한 베이커리 카페에 얼마 전에 갔었는데 주문 시스템을 뭔가 이상하게 만들어서 주문부터 받는 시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오래 걸린다던가, 어떤 장소에 들어가려고 입장을 대기 중인데 대기 시스템이 엉망이라 기다리는 사람이나 직원이나 모두 힘들다던가, 업무를 하는데 쉽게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동안의 관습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린다던가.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벅스에 갈 때 약간 요런 걸 느낀 게 있었는데, 예전부터 스타벅스에 갈 때마다 메뉴가 나오면은 직원분들이 번호를 불러주거나 이름을 불러주는데요. 굳이 이거를 말로 불러야 하나 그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. 이게 손님이 좀 적고 조용한 동네 카페면은 나름 되게 정감 가고 좋을 것 같은데 스타벅스가 진짜 엄청 시끄럽잖아요. 근데 그 시끄러운 와중에 이름을 불러주는 게 잘 안 들리니까 내 메뉴 나왔나 안 나왔나 이렇게 귀를 좀 쫑긋 세우고 있어야 되는 느낌이라 예민해지는 것 같고, 또 직원은 직원대로 목청 터져라서 계속 불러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비효율적이고 불편한데 심지어 이것 때문에 뭔가 분위기나 무드 같은 것도 좀 더 없어지는 느낌? 뭐 제가 사이렌 오더를 안 써서 사이렌 오더를 쓰면은 이런 것들이 좀 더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런 것들은 누구나 짜증이 나는 상황이겠지만 제가 평소에 감정이 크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편은 아닌데도 이런 게 있으면은 짜증이 확 나는 것 같습니다. 혹시 아이엔티피로서 느꼈던 다른 짜증나는 상황들이나 얽힌 사연들이 있으면 댓글로 얘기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